파채에 나오는 이 소스. 에헤, 이거 어떻게 지죠? 이빨로 되네. 근데 파채는 이게 손으로 이렇게 먹어야 돼요. 안 그러면 저는 여러분 속안심 텐더, 그리고 얘는 파채를 이렇게 먹도록 하겠습니다. 속안심은 제가 살살치킨을 만나기 전에 좋아했던 치킨이에요. 일반 후라이보다는 저는 이게 더 맛있더라고요. 얘가 전부 퍽퍽살로 되어 있고 뼈가 없는 간이 딱 되어 있어요. 그렇게 해서 먹도록 할게요. 대충 먹을게요. 방금 전에 그 딱딱한 게 있었어. 얘를 이렇게 먹고, 아니, 얼른 화면을 켜달라고요? 지금 켜져 있는데? 무슨 화면을 더 켜달라는 거지? 다른 세계에서 제 방송을 <laughs> 보고 있어요? 먹는 모습 보니까 흐뭇하다고. 조만간 또 파채에 빠지겠네.
본묘정에게 본묘드는 민지님 슈퍼채팅 2,000원 감사합니다. 언니 먹는 모습 보니깐 흐뭇 초록색 하트 많이 먹고 스트레스 푸세요 초록색 하트.
민지야 고마워. 장갑이 두 개가 있으면 좋은데 이거 하나밖에 없어요. 일회용.
잘 먹을게. 맛있다. 안 시켜줬으면 어쩔 뻔했지. 잘 먹을게, 우리 동생아. 딱딱한 부위는 치우고. 맛있다. 파채가 더 맛있는 것 같은데. 콘플로스 가서 사왔는데 또 사와야겠다. 우리 정권용률 차단시키면 돼. 살이 걸렸다. 여러분 죄송해요. <clears throat> 아, 어떡해. 손가락이 미끌거려서 뜯을 수가 없는데. 아야, 큰일이네. 콜라 못 먹게 생겼네.
휴지로? 이게 손톱 있어가지고. 오. 아우 씨, 아파라 씨. 어우야. 잠깐만. 어우 씨. 길쭉한 게 좋아. 너네 좀 여기저기 좀 있어라. 너무 먹고 있는데 자꾸 자리가 안 나. 따로 사다 놓은 거예요. 아니, 파를 젓가락으로 먹으면 얘네가 이제 막 이렇게 막 길지 않아요. 지금 여기도 묻고 여기도 묻고 여기도 묻고 여기도 묻고 다 묻어요. 삐죽삐죽 튀어나오기 때문에. 제가 젓가락도 할 줄도 잘 모르고.
봄향 달빛천사님 슈퍼채팅 2,500원 감사합니다.
그래서 얘를 이렇게 한 번에 이렇게 해가지고 먹는 게 좋아.
파먹는 게 또 이렇게 예쁜 언니 천봤네. 찡그린 얼굴 커지는 하트.
아이, 천사야 고마워. 야, 나 지금 방송 중이기 때문에 여기저기 묻히면서 먹을 순 없잖아요. 화장도 했는데 쌩얼이면 몰라도. 조심해서 먹다 보니까 이렇게 먹는 거예요. 저도 평소에는 <laughs> 집에서 먹을 때는 젓가락으로 먹어요. 파채 먹방이지. 아니 왜 파채만 자꾸 입에 가요.
야, 삐질삐질 튀어나오는 거 보이죠? 먹고 싶죠? 먹고 싶어 죽겠죠? 나 방금 나에 대해서 뭔가 스쳐 지나갔는데요. 하루는 정신 나간 애처럼 울고, 하루는 정신 나간 애처럼 욕하고, 하루는 이게 파채와 생대파를 먹고, 뭔가 내 인생이. 여러분, 근데 이게 힘든 일이 있었기 때문에 운 거고요. 욕할 만한 상황이 있어서도 욕한 거니까 이해해 주실 거죠? 그냥 괜히 뭐 가만히 있다고 그러진 않았으니까. 가만히 있다 그러면 그냥 미친년이지만 고난과 시련이 있었습니다. 응, 영훈아 어서 와. 파채 맛있겠죠? 근데 이게 꼭 한 사람만 정직하게 살아서 한 사람만 뭐 멀쩡히 산다 해서 꼭 사건이 안 일어나는 건 아닌 것 같아. 응.
다 같이 지키며 살아야 무슨 일이 안 생기는 거지. 나 혼자 뭐 지키고 산다고 해서 꼭 행복한 일만 있는 건 아니고. 어머, 여러분, 파채 먹방인가요? 치킨 먹방인가요? 아, 근데 여기서 막 묻히니까 미치겠네. 아, 얘네가 겁나 길어. 아, 이제 콧구멍까지 묻히는 것 같아. 아, 거슬려. 언니 토끼 같아요. 저 토끼띠예요. 깡충 깡충 토끼띠예요. 가위로 한 번만 자르세요. <laughs> 제가 왜 몰랐을까요, 운준이? 근데 이제 다 먹고 나서 알려주셨네요. 그러한 방법이 있었네요. 하, 이래서 머리가 나쁘면 몸이 고생하나 봐. 그러네. 간단한 방법이 있었네. 아, 그럼 젓가락으로 먹었으면 됐었는데. 비릭 이거 소리도 막 내고 불편해 얼굴 묻히면서 먹고. 아, 이럴 때는 뭐 머리가 안 돌아가나? 다음부터는 그렇게 먹는 걸로. 온갖 지금 불편하게 다 먹었는데 이제 와서 그러니까 좀 귀찮네요. 일어나서 움직이려고 하니까. 아, 몸이 겁나 고생했네. 그것뿐인가요? 이렇게 먹으니까 라면을 먹는 건지 파채를 먹는 건지. 나 지금 라면 먹방 하나? 여러분 집에서 그냥 편하게 먹을 때는 이걸로 이렇게 설치지 않아요. 이걸 이렇게 막 닦으면서 안 먹어요. 그냥 손으로 쓱 하고 닦지. 그러니까 다 방송이니까 이게 다 고상한 척 하는 거예요.
아, 나 호록호록 들이키고 있잖아요. 라면 먹은 소리. 아니, 내가 면처럼 길어가지고. 아, 코, 어, 아하, 아, 콧구멍 들어가다 나온 거 아닌가? 실사로 콧구멍에 들어가는 거 보여줘서 미안합니다. 사실은 지금 현재 당하고 있는 제가 제일 괴로워요. 아, 막 진짜 찝찝해 죽겠어. 여러분, 이렇게 불편하게 먹는 먹방. 저는 못 봐서 괜찮아. 오빠, 여기 사람 봤잖아요. 아, 어우, 겁나 찡하네. 나 지금 줄어들고 있습니다. 이게 속안심은
민지가 아니고 생대파아미 님 슈퍼채팅 2,000원 감사합니다. 못 참겠어서 한 마리 시켰어요.
생각보다 많이 줘요. 얘는. 치킨이 많이 고프신 분들은 이거 시켜 드세요. 우리 아미 고마워. 얘가 양이 좀 많아요. 응. 와, 눈에까지 튀네. 이 소스가 눈에 튀어가지고 지금 촉촉해졌어요. 여러분, 내가 봤을 때는 치킨 먹방이 아니고 얘는 줄지 않는데 얘만 줄어. 파채 먹방이었던 걸로. 얘는 양이 많은데? 대파가 작은 게 함정이라고요? 저 배불러요. 아, 막 눈이 쓰라리네. 소스가 들어가서 그런가?
안 먹어요. 배불러. 아니, 마지막 하나 먹으면 되니 마지막 하나가 힘들었어 방금. 안 먹어. 아니, 무리할 필요는 없지. 아, 배불러. 아, 화장 다 지워졌네. 이거 남겨놓고 안 먹는, 아, 나는 진짜 대단하다. 보통 이 정도는 다 먹는데. 이걸 어떡하냐고요? 방종하고 나서 한 입 먹고 한 입 먹고 버릴 것 같아요. 잘 먹었습니다. 동생, 사랑하는 동생 잘 먹었사옵니다. 우리 마님. 아, 배불러.